우리 이준이 기저귀도 갈고 잠옷도 입고 이제 자면 돼요. 자기 전 체조 시작. 쑥쑥 쑥쑥 잘 자요. 쑥쑥 쑥쑥 꿈나라로 쑥쑥 쑥쑥 잘 자요. 쑥쑥 쑥쑥 달나라로. 아이 졸려 아이 졸려 쑥쑥쑥 아이 졸려 아이 졸려 쑥쑥쑥. 자요 이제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이준이가 오늘 밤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게 잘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꿈속에서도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쑥쑥쑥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욱 사랑받고 지혜로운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 짝짝짝 뽀뽀뽀 짝짝짝 뽀뽀. 잘 준비 완료.